오늘의 대상인 연주인상을 받으실 분은 다름 아닌 명예회장님이십니다. 명예회장님은 천구백십구 년 음력 정월 이십육일에 평안남도 개천군에서 출생하셔서 올해는 양력으로 환산 삼월 십삼일에 만 구십구 세인 신백자 백수를 맞이하여 정갈하신 명예회장님 뜻에 따라 가족만의 축하연을 지난 삼월 십일일에 가진다는 얘기를 듣고 유수 회장님과 후길 수석부회장 그리고 사무처장 등 세 분이 성남 판교에 있는 양로병원인 보바스 병원에 찾아가서 대상인 연주인 상, 상패를 들고 회장님께 드렸습니다. 상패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랑스러운 연주인 대상 명예회장 현승종 명예회장께서는 천구백십구 년 우리 현문의 시조공이신 담륜 할아버지의 모태지인 평안도 영변 땅 개천에서 출생하여 지학의 소년기에 평양과 서울 유학을 통하여 학문의 정진, 서울대학교 법대 전신인 경성제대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전신인 보성전문학교와 고려대학교의 법학 교수로 후학 양성에 매진하신 이후 성균관대학교와 한림대학교 총장을 역임하시고 대한민국 제이십사 대 국무총리에 취임, 국사의 한 페이지에 혁혁한 발자취를 남기셨으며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연주현씨 대종회 회장으로 재임하시면서 지역 종친회의 유대 강화와 화합 단결에도 진력하셨으며 이후 명예회장으로 취임, 올해는 탄생 구십구 주년인 백수를 맞으셨습니다. 우리 현문의 구심점이신 회장님께 건승을 기원하는 연주현씨 대종회 전 종원의 염원을 담아서 이 패를 드립니다.